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스토커 투 서브 미션 진행하다가 로스토크에서 바텐더가 사라지는 경험 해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저쪽에 있는데 원래 미션을 여기 바텐더에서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근처에 있는 바에서 주는데 갑자기 여기로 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가 어딘가 막 저도 엄청 찾았는데 원래 퀘스트를 여기서 주는데 여기 바에서 주는데 갑자기 사라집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구멍이 있어요. 길이 있어요. 여기 나오셔서 이쪽 보시면은 있습니다. 이쪽 빠져나오셔서 여기 하단에 길이 있어요. 들어오셔서 얘한테 말을 거시면 됩니다.
I share everything you have in Vostok with a duty member.
How are you?
And it turns out, it's Vostok itself.
I took care. I found that Freedom Group.
Thank you, Skiff. Here, take this for your trouble. Now that those bastards are off our backs. So long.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퀘스트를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